기장군 평생교육원은 지난 7월 21일 월요일 주민과 함께하는 힐링노래교실을 개강을 했습니다. 기장군 평생교육원은 부울경뉴스 문화예술사업단 국장, 가수 태성과 가수 주희를 초빙하여 주민과 함께하는 힐링노래교실을 개강하여 노래 강의를 한 결과 8월 11일 월요일 회원들의 만족감을 표했습니다. 힐링노래교실은 리듬, 박자, 엔딩, 목소리 활용, 복식 호흡, 저음과 고음을 표현하는 방법, 노래의 예절, 노래기법 등의 다양한 노래의 노하우를 그동안 해양환경음악회와 다양한 음악회에 초빙되어 노래를 한 경험을 토대로 하여 회원들에게 상세하게 설명을 하여 주어 회원의 만족도는 대단하다고 합니다. 또한 기장군 평생교육원에서 문화 융성에 맞춰 지역 간의 문화 격차 해소와 지역 문화 다양성의 균형 있는 조화 및 지역 주민의 삶의 질 향상을 추구하고 생활문화가 활성화될 수 있는 여건 조성을 위하여 개설한 힐링노래교실은 매주 월요일 오후 1시에 강의를 하며 색소폰 연주를 함께 진행합니다. 힐링노래교실에서는 노래 강사 지망생이나 노래를 좋아하는 분들의 동참을 기대합니다.